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2일 발표한 일본과의 무역 협상 타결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 수입품에 대한 상호 관세가 기존 25%에서 15%로 낮춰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양국 간의 큰 변화를 의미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들어볼까요? 이번 협상의 배경에는 미국과 일본 간의 경제 관계 강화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이 미국에 무려 5,500억 달러를 투자할 것이라고 발표했죠. 이는 미국 내에서 수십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하니 일본의 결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협상에서 일본은 자동차, 트럭, 쌀 등 여러 농산물 시장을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통해 일본이 미국과의 경제 협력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알래스카의 액화 천연가스 LNG 사업에도 일본이 참여할 계획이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이번 협상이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본이 먼저 무역 협상을 타결함으로써 미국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한국은 이에 대응하기 위한 통상 외교를 강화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한국 정부도 고위급 대표단을 미국에 파견하여 협상이 시급하다는 점을 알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보면 한국 정부는 8월 1일 이전에 무역 협상을 마무리 짓기 위해 분주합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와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본부장 등 주요 인사들이 미국에 파견되는데요. 이러한 움직임이 얼마나 효과적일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핵심 메시지를 정리하자면 이번 일본과의 무역 협상은 미국의 무역 정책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게도 이 협상은 중요한 길잡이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 지속적인 관심과 대응이 필요합니다.